역시 여름 축제하면 얼음 빙수를 먹어줘야지.
마침 좀 덥네. 먹으러 가자.
아, 맞다. 전부터 궁금했던 건데 말이지. 딸기, 레몬, 멜론은 그 과일 맛이 나잖아? 근데 블루 하와이는 어떤 맛이 나는 거야? 뭘로 만든 거지?
그야 블루 하와이 맛이겠지.
역시 그 대답이 나올 줄 알았어. 그럼 정답을 말해주시죠. 걸어다닌 백과사전 미유키 선생님.
블루 하와이? 저기, 그게 모르겠는데, 블루, 뭐지? 나도 잘 모르겠어. 도움 못 돼서 미안. 집에 가서 알아볼게.
응, 부탁할게.
잠깐.
아마도 같은 이름의 주스나 차 같은 거에서 유래된 것 같은데 무슨 느낌인지는 모르겠어.
그렇게 알고 싶으면 남 시키지 말고 자기가 알아보면 되는 거 아니냐고.
저기, 나 블루 하와이 이름 유래 아는데.
뭐?
블루 하와이라는 칵테일이 있는데 색깔이 똑같아서 블루 하와이가 됐대. 그리고 그 칵테일 이름도 영화 제목 블루 하와이에서 따다 붙인 거고.
아, 그랬구나. 알려줘서 고마워.
<laughs>
츠카사한테서 뭔가를 배우니까 어쩐지 엄청난 좌절감이 느껴져.
응? 아, 나 몰라. 용돈을 거의 다 썼잖아.
여기 가게들 물건값이 싼 게 아니잖아. 잘 생각하고 사야지. 보이는 대로 막 사면 어떡하니?
응.
꼭 이런 데 오면 분위기에 휩쓸려서 계획 없이 이거저거 사게 되더라니깐.
그건 그래.
코믹마켓에 참가하면 동인지가 그렇게 비싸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은 위치 아닐까? 나중에 계산하면 아찔하거든.
저기요, 우린 그쪽 세계 모르거든요.
아침부터 줄 서는 것만도 피곤한데 서관 동관 사이도 엄청 멀고.
무슨 소린지 전혀 모르겠어.
응?
오랜만에 학교 식당에서 먹으려 했는데 엄청나게 밀리네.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배고파 죽겠는데 빨리 차례가 왔으면.
이벤트 때문에 줄 서 있을 때는 콧노래까지 부르시더니.
감동이 아닌 생존만을 위한 행렬인데 뭐가 즐겁겠어.
그럼 음식에서도 감동을 찾으면 되잖아.
아, 맞다. 저번에 놀이공원에 갔었는데 놀이기구 기다리는 줄에 서 있는 줄 알았거든? 그런데 화장실이었더라고.
먼저 어떤 줄인지 제대로 확인하고서야 그런 일이 없지.
덕분에 2시간이나 허비했어.
아, 나도 있잖아. 엄청 오래 기다렸는데 내 앞자리에서 물건이 다 팔려버린 경우가 몇 번 있었어.
으아, 상상하기도 싫다.
그건 운이 없었던 것 뿐이야.
<laughs>
아, 그런데 말이야. 너희 뭐 먹을 거야?
응?
응, 난 그냥 카레 먹을래. 무난하게.
아, 나도 아침부터 라면 먹으려고 그랬어. <laughs> 건더기 많이 많이 얹어달래야지.
카가미, 후식도 챙겨 먹을 거지?
라면 먹고 배가 좀 허전하면.
결국 먹겠다는 소리잖아.
미유키 넌?
난 간단한 딸기 샌드위치 먹으려고 생각 중이야.
역시 미유키 답다니까.
맞아.
그런데 딸기 샌드위치는 식사 대용이라기보단 간식이라는 느낌이 강하지 않아?
그런가?
먹어서 맛있으면 되지 무슨.
그렇게 치면 코나타 네가 즐겨 먹는 초코소라빵도 간식이겠네.
츠카사한테 태클 걸릴 줄이야. 뭐 그건 아무래도 좋은데 미유키 하나만 말해줄게. 샌드위치는 저쪽에 줄 서야 되는데.
역시 미유키야.
저게 미유키의 매력이니까 뭐.
아, 코나타 네 차례 왔어.
카레요. 소스 많이 주시고요.
알겠습니다.
까다롭기는.
본전은 뽑아야 하지 않겠어?
자, 주문하세요.
라면 얼큰한 맛 하나요. 굳은 면발로요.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카레 나왔습니다.
오. 예, 내가 먼저 가서 자리 맡아놓을게.
어, 부탁해.
고마워.
자, 주문하세요.
아, 네. 라면 순한 맛 하나 주세요.
어떡하죠? 라면 면발이 딱 떨어져 버렸네. 다른 거 주문해 줄래요?
으아!
하하, 츠카사, 좀 매워도 괜찮으면 이거 먹을래? 나 우동도 괜찮으니까.
고마워, 언니.